이거 진짜 맛있어요. 뷰티컬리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주문을 해봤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stay wild child 스와차입니다. 어, 컬리 주문한 게 오늘 아침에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같이 풀어보려고요. 요즘에는 또 제가 뭘 먹고 사는지, 또 자주 재구매해서 먹은 또 저의 강추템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이겁니다. 콜린스 다이닝의 한끼 보리 샐러드. 제가 요즘 컬리에서 제일 자주 시켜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제품인데요. 가볍게 먹는 거는 좋은데 샐러드만 먹기는 뭔가 조금 심심하고, 열무 보리밥 이런 거 <laughs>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추천드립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밥알 보이시죠? 이렇게 보리밥이 같이 들어있는 샐러드인데 여기에 열무김치가 이렇게 잘게 다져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약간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있으면서 그 새콤 상큼한 그런 맛이 있어서 저는 약간 비빔밥 먹는 기분이더라고요. 이제 샐러드랑 방토도 보이시죠? 그리고 뭐 베이컨이나 여기 옥수수, 또 할라피뇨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엄연히 샐러드고요. 슴슴하게 먹는 보리밥 느낌이 있어서 어, 여기다 뭔가 소스 더해가지고 진짜 비빔밥처럼 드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거의 드레싱이 없다고 <laughs> 봐야 돼요. 그냥 좀 고소한 약간 참기름 같은 맛이랑 약간의 새콤함으로 가볍고 개운한 맛이라서 아침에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남편은 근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로트벡쉔의 어, 십일 비타민 플러스라는 음료입니다. 어, 이 로트벡쉔 음료를 제가 작년에 그 코로나 <laughs> 걸렸을 때 지인분이 이거를 그 선물하기로 이렇게 보내주신 적이 있었어요. 독일 브랜드라고 하는데 뭐 비타민이나 그런 주요 성분을 좀 그냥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건강 기능 음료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되게 괜찮아서 종종 생각나면은 이제 주문해 먹고 그랬는데, 제가 처음 먹었던 그 바이탈 이뮨 제품은 비타민 C랑 아연이 주로 들어있는 성분이라면 이거는 이름대로 열한 가지 이제 비타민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는 진한 좀 망고 주스, 오렌지 주스 이런 맛이라 가지고 그냥 입 심심할 때 주스 대신에 딱 마시기에 좋습니다. 제가 먹기에도 괜찮고 선물하기에도 괜찮은 아이템이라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어, 그 다음은 클린 이팅의 친환경 베이비 그린 샐러드. 저는 컬리에서 샐러드 살 때는 거의 이것만 사는 것 같은데, 이게 이 어린잎이랑 그린 샐러드랑 그냥 믹스된 게 있고 이렇게 중간에 칸막이가 있어서 분리되어 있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맨날 이렇게 분리된 걸로 구입을 하는데 어, 결국은 그냥 <laughs> 섞어서 먹을 때도 많긴 한데, 근데 또 가끔 플레이팅 할 때 이거를 따로 놓고 싶을 때가 있다. 특히 이 어린잎 샐러드는 비빔밥 같은 데 넣어서 먹기도 좋아서 저는 이렇게 분리된 거를 사고 있어요. 유기농 샐러드고 양도 넉넉한 편이고 어, 시킬 때마다 늘 신선하게 잘 와서 매번 구입하게 되는 재구매템입니다. 샐러드 뭐 드세요?
아, 이렇게 같이 왔구나. KF 삼육오 노르웨이 생연어회입니다. 연어는 거의 셀몬의 키친 것만 구입을 해봤었는데 마침 할인도 하길래 한번 처음, 이거는 처음 주문을 해봤어요. 갑자기 또 연어회가 땡겨가지고 <laughs> 이백 그램 들어있고요. 이렇게 연어회랑 간장이랑 와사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항공으로 직송한 싱싱한 연어라고 여기 써있는데 이건 지금 먹어봐야겠다. 간장 와사비도 있고 이렇게 약간 이거 타르타르 같은 그런 소스도 들어있어요. 먹어봐. 음, 음, 음. 하나 더 줄까? <laughs> 아, 이거 오마댕의 진짜 부산 떡볶이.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컬리 떡볶이에 진심인 거 아시죠? 일 탄 찍은 지 너무 오래됐어. 그 사이에 또 다른 떡볶이 종류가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 이 탄을 가야 되나? <laughs> 요즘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에요. 솔직히 이거 딱 처음에 뜯으면은 좀 되게 섭섭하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떡이 딱 세 줄 들어있어. 어묵이랑 가래떡 세 줄이 들어있는데 근데 맛있어서 이게 조금 그 합의가 되고 뭐 또 은근 가위로 잘라 놓으면은 또 떡이 이렇게 많아 보이는 <laughs> 착시 효과가 있어요. 근데 떡 한 줄만 더 주면 좋겠어. 가끔 그 두툼한 쌀떡볶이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떡이 딱 쫄깃하면서도 그 두툼한 가래떡이라서 너무 맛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소스가 단맛이랑 매운맛의 그 뭔가 조화가 아주 딱 적당해요. <laughs> 제 입맛에는 뭔가 이게 되게 중독성이 있어서 자꾸 사게 돼요. 여기다가 막 야채도 듬뿍 넣고 라면 사리도 넣고 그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좋겠는데 이게 또 이렇게 막 소스가 넉넉하진 않아요. 국물 떡볶이처럼 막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냥 딱 여기 들어있는 떡 어묵만 넣고 완전 그 진득하게 졸여서 먹거나 아니면은 라면 반 개만 부셔가지고 넣어서 라볶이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라면 하나 넣으면 좀 많아. 반 개가 딱 좋아요. 그 막 시장에서 이런 네모난 철판에다가 계속해서 그 쫄게 해서 주는 떡볶이 있잖아요. 그런 맛 좋아하신다면은 진짜 강추입니다.
음,
음, 라면이 딱 꼬들꼬들하게 아주 기가 막히는구만. <laughs> 라면 잘 익혔지?
음.
<laughs> 너무 맛있는데? 오늘 아주 특히 잘 됐다. 그 다음은 고메사구사의 한우 미역국입니다. 네, 이 제품은 그냥 한번 시켜 먹어봤다가 괜찮아서 지금 세 번째인가 재구매하는 미역국 간편식을 제가 여러 가지를 먹어봤는데 사실 제가 그 고기 들어가 있는 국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밀키트 같은 거 샀을 때 그 고기가 너무 기름지거나 고기 냄새가 난다거나 그러면 이제 다시 재구매를 안 하게 되는데 이거는 제가 먹었을 때 되게 살코기 위주로 좀 담백하게 들어가 있었던 게 좋아서 어, 몇 번 더 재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집에서 이제 끓여 먹으면 제일 맛있지만 바쁠 때는 이제 이런 거라도 없으면은 더 막 좀 부실하게 먹게 돼서 이런 거라도 몇 개 있으면은 좀 뜨끈하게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네, 그 다음은 요거 정미경 키친의 오이지 무침. 이거는 제가 좀 숨 쉬듯이 사는 <laughs> 반찬이라 어, 컬리에서 사는 그런 밑반찬 중에서 단연 저의 원탑입니다. 이미 여러 번 보여드린 것 같아요. 사먹는 오이지 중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 <laughs> 너무 너무 절여진 그런 <laughs> 오이지맛 아니고 딱 맛있게 새콤달콤하고 아삭하면서 좀 그런 상콤한 맛이라서 저는 이게 너무 맛있고, 요즘에 또 아침에 제가 누룽지 잘 끓여서 먹는데 이제 누룽지 끓여가지고 요거 해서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어요. <laughs> 그 다음은 카스텔로의 덴마크 브리치즈. 요즘 저희가 브리치즈를 자주 먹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일단 그 성시경의 브리치즈 파스타를 맛있게 잘 해먹었고, 또 사과 먹을 때 이 브리치즈를 같이 해서 잘 먹고 있어요. 평소에 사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집에 사과가 생기면은 자꾸 안 먹어서 자꾸 쌓이고 안 없어지는데, 이제 브리치즈랑 잘 어울리니까 파스타 해먹고 남은 브리치즈를 그냥 뚝뚝 썰어가지고 그냥 사과 위에 막 올려서 같이 먹었는데 그냥 그렇게만 해도 되게 맛있는 거예요. 저는 사과만 먹으면 뭔가 좀 약간 심심한데 이 브리치즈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좀 더 맛이 약간 풍부해지는 느낌이라 사과도 잘 먹게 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먹었던 브리치즈는 컬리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사봤는데 이게 막 후기도 만 오천 개인가가 넘고 조금 마일드한 브리치즈라고 해요. 뭐 브리치즈 다양하게 또 조리해서 드시겠지만 그냥 뚝뚝 썰어가지고 한번 사과랑 드셔보세요. 그렇게 해도 너무 간편하고 맛있었어요. 최현석의 초이닷 카프레제 콜드 파스타. 컬리에서 시키는 것 중에 좀 실패 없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이 최현석의 초이닷인 것 같아요. 몇 가지 사 먹어봤는데 진짜 저는 다 맛있었고요. 최근에 요거를 먹어봤는데 이제 너무 간편하고 맛있어서 또 샀어요. 이게 콜드 파스타라서 이 소스 자체도 뭐 데우고 조리하고 할 게 없어요. 그냥 면만 삶은 다음에 들어있는 소스를 그냥 부어서 섞기만 하면 <laughs> 끝이에요. 여기 들어있는 면이 그 되게 얇은 카펠리니 생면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얇고 꼬들한 면의 식감도 이렇게 냉동식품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괜찮았고, 그 바질 향이 소스에서 그 산뜻하게 팍 풍겨가지고 또 이게 콜드 파스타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냥 산뜻하게 먹기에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런 맛이 나는 거 치고 너무 간편해. <laughs> 진짜 너무 간편해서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요겁니다. 금실 딸기. 지금 벌써 여기서 딸기 향이 너무 좋아요. 이번 겨울에 컬리에서 딸기가 그 약간 품종별로 무슨 이렇게 키트처럼 해가지고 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와 아이디어 진짜 너무 좋다 하면서 사 먹어봤었는데 딸기가 다 비슷해 보여도 이게 하나씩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그 오묘하게 맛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희 둘의 원픽이 겹쳤는데 그게 이 금실 딸기였어요. 아, 비싸도 금실이 맛있긴 맛있구나. <laughs> 상태도 괜찮습니다. 아주 튼실한 딸기들이 잘 왔습니다. 어, 그 다음은 이연복의 목란 짜장면. 이거는 진짜 많이들 드셔보셨죠? 아, 이거 후기가 칠만 개가 넘더라고요. 저도 이게 추천템에 되게 자주 떴었는데 뭐 어쩌다 보니 최근에야 먹게 됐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또 샀어요. 이게 건더기가 되게 큼직하니 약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그런지 진짜 좀 그 시켜먹는 짜장면 느낌이 많이 났었고, 저희 먹으면서 진짜 계속 했던 말이 어 이거 진짜 사 먹는 것 같다, 사 먹는 것 같다 이 말을 계속하면서, 그거 아시죠 여러분? 이사하고 나면은 그 맛있는 중국집 찾는 게 되게 미션이야. <laughs> 그냥 이거 시키면은 뭐 편차도 없고 시켜 먹는 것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가격도 사 먹는 것보다는 저렴하고, 그래서 요거 앞으로도 되게 잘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아직 안 드셔보셨다면은 진짜 추천이고요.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단무지만 있으면 좋겠다. 면도 괜찮지?
맛있어.
그지? 면도 찰져.
다음 요거는 리틀넥의 스테이크 키트예요. 예전에 옥자님께서 그 댓글로 추천해 주셨던 제품인데 그거 찜해놓기 해놨다가 이번에 주문을 해봤습니다. 청담 리틀넥 그 레스토랑에서 파는 스테이크 밀키트인데요. 그 스테이크 고기랑 또 mashed potato가 같이 들어있고 그 바질이 들어가 있는 초록색 소스가 있는데 여기 그림처럼 이런 초록색 소스가 같이 들어있는 게 특징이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이팅 했을 때 그 비주얼도 너무 예쁘던데 요거는 그때 추천도 해주셨고 리뷰도 좋아서 오늘 저녁에 바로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이 소스가 맛있다, 그치?
음,
이 면 식감이 너무 좋아. 이 간편함 대비 이 맛이 너무 훌륭하지 않아?
음.
집들이 할 때 하면 딱 좋겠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사가지고 이미 먹고 있던 건데요. 치즈플로의 부라타 알맹이라고 <laughs> 이름이 너무 웃기죠? 전에 그 컬리에서 부라타 치즈 사려고 부라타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아니 이런 부라타 알맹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거의 다 먹어가지고 요만큼 남아있는데 그 말 그대로 부라타 치즈의 그 속에 있는 몽글몽글한 부분 있죠? 그 부분만 들어있는 부라타 알맹이에요. 그래서 막 이렇게 찢을 필요 없이 그냥 이대로 빵에 그냥 이렇게 발라 먹기도 편하고 샐러드 위에 얹어 먹기도 좋고 뭔가 먹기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 보통 부라타 치즈는 한 덩어리 꺼내면 이제 그거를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이렇게 덜어 먹을 수도 있는 게 좋고, 사실 맛 자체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둘 다 맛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용도에 따라서 요런 형태가 또 어, 요 부라타 알맹이라는 것도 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 뷰티컬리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주문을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맥 립스틱입니다. 최근에 그 맥 칠리 립스틱 제 인생 립이라고 설명하면서 그 너무 <laughs> 오래 써가지고 한 오 년 돼가지고 버려야 된다고 <laughs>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기 뷰티컬리에 있고 또 세일도 하길래 구입을 했습니다. 아니 밥도 사고 이렇게 어? 오이지도 사고 <laughs> 립스틱도 사고 같이 새벽 배송으로 오니까 편하기 편하더라고요. 요거 맥 칠리 제 인생 립스틱인데 톤 다운된 레드 립인데 얼굴에 바르면은 또 얼굴도 되게 선명해 보여요. 좀 화사해 보이는 것도 있고 너무 새빨갛지 않고 조금 고급스러운 레드 립이라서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이렇게 톡톡톡 해가지고 좀 연하게 바르면 데일리로 바르기에도 너무 괜찮아서 이거 진짜 진짜 추천이에요. 이거는 뭐 warm tone cool tone 하실 거 없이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은. 그 다음은 요거 어, 벤튼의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 그 예전에 제가 속눈썹 영양제 사보고 싶다고 <laughs> 추천해달라고 했었잖아요. 그게 벌써 언제야? 작년 가을인가? 그때 이거 추천해주셨던 게 생각이 나요. 막 여러 가지 브랜드 추천해주셨는데 그중에 벤튼이 있었거든. 내가 기억해. 뷰티컬리 보는데 아 또 요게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이다 하고 이렇게 마스카라처럼 들어있어요. 끝에 팁이 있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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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는 그런 속눈썹 영양제라고 하는데, 제가 최근에 그 속눈썹 펌도 되게 해보고 싶은데 그 전에 길이라도 조금 더 길어놓으면 <laughs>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양제 사봤어요. 제가 한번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발라보고 어, 효과 좋으면은 또 후기 공유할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같이 마켓컬리 장바구니 풀면서 또 저의 추천템도 공유를 해봤습니다. 뭐 새로운 아이템 있으면 여러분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